사람은 사랑받고 사랑하는 사랑의 자리에 와 있을 때 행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또 이 땅에서 사랑으로 오셔서 사랑으로 살다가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사랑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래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해야 될 한 가지 것이 있습니다. 복음을 들으십시오. 본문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왜 복음을 들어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복음, 기쁜 소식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몸짓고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신 분이시며 동시에 하나님이신 그분은 이 세상의 천지의 창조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복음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로 이런 분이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 이제 더 이상 메마르지 않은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